자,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, 요코랑 그리고 요미우리의 경기. 요거 일단은 지금 뭐 어제 경기에서 일단 요미우리가 화력이 이제 폭발을 했죠. 폭발을 했죠. 폭발. 어쨌든 간에 이 그 이름 누구야? 브린슨. 브린슨이가 이 친구가 뭐야, 어제 뭐 거의 뭐 하드 캐리 해버렸죠. 어제 경기에서 먼저 솔로 홈런 쳐가지고 혀를 뚫었고, 그러고 또 얘가 또 찬스 상황에서 얘 혼자서 어제 6타점 올렸거든. 6타점. 그래서 지 혼자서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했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뭐 요코 같은 경우에도 찬스가 있었어. 찬스가 토구가 흔들릴 시점이 있었는데 이 요코가 지금 확실히 좀 연패 중이고, 그리고 최근에 또 이 타격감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는 그런 찬스들을 살리지를 못하고 그 뒤로는 완전 게임이 터져버렸죠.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이거 타이라랑 그리고 이 멘데스라는 선발인데, 일단은 멘데스가 뭐 나름 뭐 멕시코 리그에서 뛰었고 뭐 이런 부분들보다는 오늘 한번 던지는 걸 좀 봐야, 또 이 실전에서 던지는 걸 조금 봐야 뭐 잘 던질지, 아니면은 뭐 올 시즌에 어떻게 할지 조금 사이즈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이 지금 이 현재 요코하마의 요코 타격이 뭐 그렇게 이제 뭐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는 좋은 편이 아니어서 뭐 기본적으로 그래도 뭐 한 5이닝 정도. 그리고 이제 어제 경기에서 이거 요미가 이 불펜진들을 아꼈단 말이지. 아꼈기 때문에 오늘 뭐 멘데스가 몇 이닝 끌어줄지 모르겠지만 불펜 때려 박으면은 충분히 요미우리가 또 좋은 결과 낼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타이라 겐타로 이 친구도 나름 공 괜찮거든. 나름 또 씩씩하게 잘 던지고, 그래도 뭐 올라와 있는 동안은 잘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친구죠. 뭐 얘가 이제 작년에 통으로 날려 먹어서 그렇지. 근데 이제 뭐 지금 뭐 오늘 선발에서 답을 찾기보다는 확실히 지금 이거 양 팀의 뭐 화력이라든지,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요코가 물론 언젠가 한 번은 이길 거야. 한 번은 이길 건데, 근데 이거 지금 요미 빠따가 올라온 상황에서 오늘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 뭐 요 경기 요미 승과 함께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 오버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1번 주니치, 2번 야쿠. 1번 주니치, 2번 야쿠. 요것도 한번 보자. 1번 주니치, 2번 야쿠. 자, 요 경기.
요 경기. 자, 요거 일단은 주니 같은 경우 어제 경기에서 조금 유다이가 잘 던졌죠. 유다이가 잘 던졌다. 잘 던졌는데 어제 뭐 실책이라든지, 그리고 이 무라카미의 그 딱 한 번에 그 타점이 결국 승패와 직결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제 우리가 이제 주니치 프렌을 갔다 이가, 주니치 프렌을 갔다 보니까는 요거 지금 뭐 주니치가 어제도 그렇고 뭐 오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. 뭐 불펜은 다 좋아. 불펜은 다 좋은 상황인데 문제는 빠따죠. 빠따. 빠따가 진짜 너무 안 터진다. 어제 주니치도 찬스가 있었어. 찬스가 있었는데 뭐 말아 먹었고, 그리고 야쿠 같은 경우에는 뭐 한정된 찬스 속에서 기회를 잘 살렸고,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야나기랑 이 타카하시거든. 야나기랑 타카하시인데, 근데 좀 뭐랄까, 야나기 같은 경우 작년에 좀 많이 아쉬웠죠. 아쉬웠죠. 얘가 어쨌든 간에 작년에 뭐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해서 잘해줬겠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는 진짜 언터처블이야. 언터처블인데 근데 원정에서는 계속 두들겨 맞으면서 얘가 이제 자기 역할을 못 해줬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오늘 경기는 홈 경기다 보니까는 사실 야나기가 털릴 것 같지는 않아. 왜냐면은 지금 야쿠도 지금 이 뭐고 무라카미 오스나 얘 두 명밖에 없어요. 지금 타점을 올릴 만한 애가. 그리고 이제 지금 야쿠르트도 야쿠도 지금 이 확실한 마무리가 없다 보니까는 어제 시미즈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어제 마무리로 올라온 이름 뭐였더라? 다구치. 다구치가 올라오고 있죠. 근데 얘네들은 인자 뭐 전문적인 마무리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올리는 그냥 아무나 올려 넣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야쿠도 지금 계속해서 좀 불안불안해. 계속 지금 개막하고 나서 계속 이기고는 있지만, 그래서 이게 오늘도 솔직히 이거 다카하시가 좀 뭐랄까, 얘도 이제 좀 특징이 있죠. 특징. 기본적으로 일단 볼쟁이야. 볼쟁인데 뭐 나름 삼진 능력도 갖추고 기본적으로 뭐 좌완치고 150 이렇게 던지다 보니까는 공은 좋단 말이지. 공은 좋다 보니까는 사실 오늘 경기 어떻게 막아줄지 모르겠는데, 근데 뭐 선발이라든지 불펜 요쪽에서 저는 주니치가 야쿠르트보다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거 오늘도 주니치 프렌으로 갑시다. 주니치 프렌으로.
아시겠죠? 주니치 프렌으로 가고, 그리고 이제 뭐 주니치 한 솔직히 이거 언오버가 이거 5.5 언오버 솔직히 좀 애매하다. 애매합니다. 이게 주니치 빠따라든지 지금 야쿠르트 빠따 생각하면은 5.5도 조금 높아 보이거든. 높아 보이는데, 근데 이 또 뭐야 타카하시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한번 볼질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좀 끝도 없이 볼질하는 스타일이야. 그래가지고 저는 요거는 그냥 차라리 주니치 프렌만 보겠습니다. 알겠죠? 뭐 물론 이거 역배까지 보냐 하면은 뭐 역배까지 볼 수 있겠지만 뭐 이거 1점의 소중함, 1점의 소중함, 이거, 뭐 대표적으로 어제 주니치 프렌도 그렇고, 그리고 오늘 뭐 미네소타 프렌도 그렇고, 그리고 방금 니오넴 프렌도 그렇고, 진짜 이거 1점 존나 소중하거든. 어제 또 한화 프렌도 그렇고, 진짜 이거 1점이 존나 소중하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거, 주니치 프렌 웬만하면 프렌 가져가세요. 아시겠죠? 웬만하면은. 자, 그리고 이제 1번 히로, 2번 한신. 1번 히로, 2번 한신. 또 보자. 김하성한테 홈런 맞은 그 야쿠 마무리 맞습니다. 야쿠 마무리 맞아요. 예. 자, 보자. 히로시마 계속 비우고 있다고. 히로시마. 뭐 히로시마 사나? 너 말고 자는 히로시마 사나? 자, 보자. 예. 자, 요 경기, 히로시마랑 그리고 한신 경기, 어제 경기에서 한신이, 우리가 이제 어제 한신 막폴이었죠. 한신 막폴이었는데, 어제 그래도 막 개와 또 승리를 거뒀다. 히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좀 긍정적인 건 있어. 긍정적인 건 있습니다. 어떤 거, 나름 홈에서 빠따가 살아난 거. 요게 조금 긍정적이죠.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여전히 불펜진들, 어제 이제 이 쿠리바야시가, 그래도 히로 마무리를 올렸는데 쿠리바야시가 실점을 한 거는 <clears throat> 또 상당히 좀 아쉬웠던 그런 히로시마고, 그리고 이제 한신 같은 경우에도 한신도 물론 이제 최근에 계속 연승은 하고 있지만서도 얘네들이 뭐 투수력이 좋아서 연승을 하고 있나? 그게 아니죠. 얘네들이 지금 빠따가 좋아. 나름대로 지금 볼넷 골라내는 눈도 좋고, 그리고 이 기회가 왔을 때, 찬스가 왔을 때 또 타점을 또 생산을 해주잖아. 해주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지금 계속 연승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지금 확실히 오늘도 좀 한신 쪽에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좀 포커스를 두는 게 조금 더 낫다고 봐. 그리고 이제 이 엔도라든지 그리고 이 오타케 얘네 선발들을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엔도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얘도 이제 기본적으로 조금 볼질을 하는 친구야. 하는 친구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이닝 소화가 좀 딸려. 이닝 소화가 딸리다 보니까는 얘가 이제 만약에 내려갔다 그러면 또 이 히로시마의 또 끔찍한 불펜진들 또 빨리 올려야겠죠. 그리고 이 오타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이제 소뱅에 있었거든. 소뱅에. 얘가 소뱅에 있다가 결국은 인자 뭐 이 한신으로 오게 됐는데, 뭐 그렇게 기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는 오늘 이 경기 좀 제일 좋아 보이는 게 지금 양 팀의 화력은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야. 너무나도 지금 집중력도 좋고 볼넷도 잘 골라내고 히로도 이제 홈에서 또 어제 홈런도 치고 뭐 이러면서 좋은데, 근데 히로든 한신이든 지금 마운드가 확실히 좀 많이 불안하다. 그래서 요거는 오버가 더 좋아 보입니다. 승패보다는 오버가 더 좋아 보이고, 그리고 이제 결국은 양 팀이 뭐 치고받고 어제처럼 다득점 경기가 나왔을 때 결국은 지금 한신의 빠따가 더 좋다. 한신의 빠따가 집중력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는 뭐 한신 쪽으로 볼게요. 한신이 뭐 역배를 받았죠. 한신 역배, 한신 프렌, 아니면은 오버까지. 그렇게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1번 오릭스, 2번 소뱅. 1번 오릭스, 2번 소뱅. 마지막 경기. <clears throat> 자, 또 보자. 자, 요거, 요 경기 이제, 야, 어제 경기에서 이제 이 뭐야, 곤도가 혀를 뚫어줬죠. 곤도가 이제 이 투런 홈런 때리고, 그리고 또 바로 또 홈런 또 튀어나오면서 완전히 이 쇼뱅 쪽으로 흐름이 흘러갔죠. 그리고 이제 오릭스도 기회가 없었던 건 아니야. 이시카와가 분명히 흔들리는 구간이 있었거든. 흔들리는 구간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 지금 요시다 빠진 거, 요시다가 빠지다 보니까는 지금 이 오릭스가 지금 해결사가 없다. 요게 참 아쉽죠. 요게. 그래서 제가 개막 전부터 계속 이 오릭스의 좀 뭐라고 해야 돼, 요시다 빠진 부분들이 나타날 거다, 라고 했었는데 최근에는 지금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이 이 뭐야 구로키라는 친구가 작년에 이제 불펜으로 잘 던졌어요. 잘 던지고 어떻게 보면 또 선발로 뭐 전향하는 걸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2, 3이닝 맞고 내려가는 걸 수도 있고, 뭐 이런 부분인데 뭐 지가 올라와 있는 동안에는 그래도 얘가 작년에 그래도 또 잘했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봐요. 그리고 이제 이 와다, 야, 와다가 진짜 언제까지 뛰노? 어쨌든 간에 와다가 또 올라오는데, 이 와다 같은 경우 사실상 요시다 물부에서 잘하지. 사실상 와다가 뭐 긴 이닝을 좀 막아 주길 바라는 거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해. 어쨌든 간에 와다가 뭐 물론 이제 작년에 뭐 나쁘진 않았지만 이 뭐야 오릭스 상대로 좀 고전했고, 그리고 와다 같은 경우 확실히 좀 홈이랑 원정이랑 조금 차이가 나는 것도 있죠. 그래서 이제 오늘도 잘해봐야 5이닝 정도 막아주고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선발에서 뭐 오릭스가 낫다, 소뱅이 낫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. 조금 어렵고, 근데 이제 저는 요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지금 소뱅의 지금 이 화력 자체가 화력이 질 것 같지가 않다. 질 것 같지가 않아요. 질 것 같지가. 지금 4연승하고 있죠. 이거 한 번은 지겠지, 한 번은 지겠지, 어이? 한 번은 지겠지, 언젠간 지겠지. 이러다가 그냥 막 이거 꺾일 때까지 그냥 소뱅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맞다고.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거 소뱅이, 작년 소뱅이 개막하고 8연승 찍었거든. 8연승 찍었는데, 이거 작년 느낌입니다. 작년 느낌. 작년 느낌처럼 8연승 찍을 것 같은 그런 기세입니다. 그래서 요거 뭐 오늘도 이제 서로 뭐 치고받고 하더라도 이 경기는 그래도 뭐 타격이든 아니면은 불펜이든 소뱅이 확실히 낫다. 확실히 낫습니다. 그래서 요거 소뱅 갑시다. 소뱅 가고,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도 좀 소뱅이 그래도 뭐 평균적으로 지금 한 4, 5점 뽑아주고 있거든. 4, 5점 뽑아주고 있는데 요거는 좀 뭐랄까, 오버까지, 오버 보겠습니다. 마엔도 괜찮아 보이시나요? 알아서 하세요. 알아서. 뭐 당연히 뭐 마헨도 봅니다. 당연히 마헨도 봅니다. 오케이 됐지. 근데 이제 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. 너무 욕심 부리면, 에이? 너무 욕심 부리면은 왜 그렇게 욕심을 부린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간에 뭐 지금 소뱅이면은 이 정도 배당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시겠죠? 왜 이렇게 배당을 높게 줬냐? 와다라서 그렇습니다. 와다라서. 알겠죠? 자, 그리고 국야.